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무려 천억 달러의 후원금과 트위터 미디어 지원으로 트럼프를 도왔습니다. 바이든과의 대통령 대선 실패 후부터 계속이어 세계 최고의 천재이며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회사가 부도 직전까지 갈 정도로 트럼프를 후원했으나 해리스가 미국 대통령이 된 것처럼 우세했습니다. 세계 여론이 인정하고 따라서 보도를 했으니까요. 그런데 전쟁 때문에 결국에는 서민층들이 고통받게 되니까 태명혜우스님께서 용화대불미륵 부처님께 간곡한 소청을 올렸습니다. 전쟁 종식을 위해서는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용화대불미륵 부처님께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되기 바람 축원법음과 인등광명의 빛을 베푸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입니다. 역사에 남을 일입니다. 항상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하는 몸에서 광명이 빛이 나와 방광을 하시는 약사 부처님이신 메시아 용화대불미륵부처님 찬탄합니다. 태명혜우스님 찬탄합니다.